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가 있고요. Fy의 최대값을 구하고 과정을 서술하래요. 그러니까 Fy가 하나가 아닌가 봐. 그죠?
네.
여러 개인가 보죠. 여기 위에 점 F, 여기에서의 접선이 요 점을 지난대요. 그러면은 일단 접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접점은 뭐죠? 0, F0이고 맞습니까?
네.
근데 이제 이걸 하기 전에 그거부터 했어야 되겠다. Fx를 미지수 놓는 거야. 원시적인 방법이지만 이게 원래 가장 기본 교육과정에 입각한 교과서적 풀이거든요.
네.
이게 이렇게 놨어요. 그럼 F0은 몇이에요? 참고로 F0은 C죠.
네.
맞나요? F0은 C예요. 그럼 거기서의 접선의 기울기, 접기는 뭐죠? F'0입니다. 맞나요?
네.
여기다 미분해버리면 미분한 거 좀 써놓고 시작하자. 3x제곱 2ax 플러스 b거든요. 그냥 b네요.
네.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Y는 bx 플러스 c인가요? 맞아요?
네.
0, 이렇게 됐거든요.
네.
근데 얘가 어느 점을 지난대요? 지금 가조건 하고 있어요. 1,1 지난대요. 그럼 뭐야? 1은 b 더하기 c라는 아주 중요한 관계식이 만들어졌어.
네.
가조건에 의해서. 자, 그럼 두 번째는요. 나조건에서 쌤이 아까도 말했지만 대우를 이용하면 뭐예요? 1대1 함수의 정의예요. 1대1 함수. 1대1 함수라는 뜻인 거죠.
네.
그럼 그래프가 물결, 언덕배기, 비탈길 중에 얘랑 얘가 가능합니다. 얘는 안 돼요. 즉 도함수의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네. 네.
그럼 요 녀석의 4분의 d를 해보면 반의 제곱 빼기 ac니까 3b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맞나요?
네.
또 아주 중요한 정보를 얻어냈어요. 그럼 네가 궁금한 게 뭔가를 잠깐 확인을 좀 해봤더니 fy거든요. 그럼 뭐냐면 마이너스 8, 4a, 마이너스 2b 더하기 c거든요.
네.
이거의 최대값입니다. 최대값. 맞죠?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얘네들을 아는 힌트들이 있으니까 요거를 c 대신에 1마 b를 대신 넣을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8, 4a 뭐죠? 마이너스 3b 플러스 1이니까 여기 지금 7로 이렇게 고쳐놓을게요.
네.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근데 아는 힌트가 있어. 여기. 오, 요 힌트가 있어. 이거가 최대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너가 알지만 지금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a제곱이거든. 넘기면요. 그러니까 얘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가 요거였던 거죠, 지금. 최소가.
네.
대신 넣어주셔 보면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지금.
네.
이 노란색 식에다가. 무슨 소리인지 가요?
네.
그러니까 네가 지금 궁금한 건 얘인데, 그러니까 이거의 최소가 얘가 돼버리네. 잠시만요. 최대값인데. 어쨌든 이거보단 얘가 더 크거나 같은데, 이 친구를 지금 봤더니, 이 친구를 봤더니 요게 이제 뭐예요? 마이너스로 묶어주시면 a제곱 빼기 4a고, 그건 뭐죠? 여기 4를 더하고 4를 빼면 되잖아요. 맞아요? 여기 빼기 7인 거잖아요.
네.
그럼 마이너스 a 빼기 2의 제곱 뭐야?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3이니까 얘가 이렇게 위로 돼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가질 수 있는 최대값이 마이너스 3이었던 거죠. 얘가 가질 수 있는 최대값이.
네.
그러니까 얘가 갈 수 있는 게 3, 마이너스 3까지 가니까 얘가 결국은 최대값 같은데?
네.